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목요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맑겠습니다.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에 경기권 서해안부터 약한 비가 시작돼 오후까지 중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출조하실 때 갯바위나 방파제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중부 해안가를 중심으로 바람이 불겠지만요. 다행히 대체로 물결은 잔잔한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전날보다 바람이 약간 불지만 바다낚시 지수는 전반적으로 보통에서 좋음으로 비슷하겠습니다. 중부 해안가로는 대체로 보통 지수를 보이겠고요. 제주는 매우 좋음까지도 나타나겠습니다. 오전에는 좋음을 보이던 포인트에서 오후에 보통으로 바뀌는 곳들도 있습니다. 지역별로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 보시면 국화도에서 바람이 꽤 불겠습니다. 초속 8m가 넘는 바람은 낚싯대를 던지는데 방해될 수 있는데요. 그 외에는 출조하는데 큰 무리 없겠습니다. 오후에도 국화도에서는 바람이 말썽이겠고요. 가거도와 하조도에서 오전보다는 오후에 물결이 약간 더 올라 보통 지수를 보이겠습니다. 남해안의 오전 지수에는 좋음이 더 많이 나왔습니다. 대체로 물결과 바람 모두 거의 일지 않아서 온전히 가을 날씨를 느끼며 낚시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후에도 비슷한 해황을 보이는데요. 다만 거제도에서 오전보다는 바람이 더 세지만 캐스팅은 가능하겠습니다. 동해안 보겠습니다. 대체로 물결은 얕지만 중부에 위치한 아야진항으로는 바람이 초속 10에서 15m로 불면서 출조 어렵겠습니다. 남부로 내려가시는 게 좋겠고요. 오후에는 아야진항에서 바람이 잦아들지만 편차가 좀 있어 낚시하기 수월하지 않겠습니다. 또한 포항에서 바람이 셀 때는 낚싯대를 던지기 어려우니 무리한 출조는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제주는 서귀포에서 매우 좋음까지 보이며 어디로든 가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결과 바람 모두 거의 일지 않는 정도라 오히려 어류들의 입질이 뜸해 심심할 수 있겠습니다. 오후에도 마찬가지로 장판 같은 물결에 바람도 가볍겠습니다. 여유로운 늦가을 낚시 즐기러 가보시죠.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